십이월 이십오일 V리그 남자부 한국전력과 삼성화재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링크로 문의주시면 이십사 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
한국전력은 칠 승 십 패로 이번 시즌 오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손해보험과의 경기에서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랜만에 셧아웃 패배와 더불어 연패를 기록한 한국전력인데요. 원정에서는 계속해서 아쉬운 경기력이 나오는 한국전력입니다. 직전 경기 리시브가 상당히 흔들리면서 공격 성공률과 그리고 서브에서 크게 뒤처졌던 한국전력인데요. 러셀 선수가 십칠 득점에 공격 성공률 삼십오 퍼센트, 박철우 선수가 십이 득점에 공격 성공률 오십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특히 러셀 선수의 공격 성공률이 상당히 아쉬웠던 한국전력입니다. 러셀 선수가 리시브까지 책임지다 보니 원정에서는 크게 흔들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결국 원정에서 이러한 리시브 부분을 보완해야만 좀 더 홈과 원정에서의 경기력 차이를 줄일 수 있는 한국전력입니다. 상대인 삼성화재는요, 삼 승 십삼 패로 이번 시즌 칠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용병 바르텍 선수가 떠나고 국내 선수로만 경기를 하고 있지만 최근 국내 선수들로만 치른 두 경기는 확실히 인상적이었던 삼성화재입니다. 스타팅 선수들 모두 강력한 서브를 바탕으로 상대 리시브를 흔들고 있고 블로킹도 최근 좋은 모습의 삼성화재인데요. 직전 경기 우리카드를 상대로 이 대 삼 패배를 했지만 경기력 자체는 훌륭했습니다. 경기는 졌지만 공격 성공률, 리시브 모두 상대보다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결국 오 세트에서는 선수들의 체력이 살짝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패배를 기록한 삼성화재입니다. 황경민 선수가 십구 득점에 공격 성공률 오십칠 퍼센트, 김동영 선수가 십구 득점에 공격 성공률 사십오 퍼센트, 신장호 선수가 십육 득점에 공격 성공률 사십일 퍼센트를 기록했는데요. 세 명의 선수들이 상당히 잘해주고 있고 특히 김동영 선수가 용병 선수를 대체해서 상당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안우재 선수의 서브가 상당히 훌륭한 모습인 만큼 뒤가 없는 팀의 모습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는 최근 삼성화재입니다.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은요, 서로 일 승 일 패씩 기록 중인데 패배한 팀이 모두 역스윕 패배를 당한 재밌는 기록이 눈에 띕니다. 이번 시즌 두 팀 기록을 보시면 두 팀 모두 시즌 평균 공격 성공률보다 상대전에서 다소 아쉬운 공격 성공률을 보여줬습니다. 두 경기 모두 풀세트 접전을 갔던 만큼 꽤나 기복을 보였던 두 팀. 서브와 블로킹에서는 서브와 블로킹에서는 맞대결 기록에서 한국전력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 삼성화재의 서브 흐름을 보면 오히려 삼성화재가 더 좋아 보이는 모습입니다. 안우재 선수가 합류되면서 어, 안우재 선수가 최근 상당히 좋은 서브를 구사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블로킹 역시 두 팀 모두 상대전에서 시즌 평균보다 상당히 좋은 기록을 보였던 만큼 막상막하의 경기를 보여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국 이번 경기 역시 삼성화재의 서브를 한국전력이 얼마나 리시브를 잘 버티느냐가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한국전력은 직전 경기에서 리시브가 흔들리면 어떤 경기력을 보여주는지 증명했습니다. 삼성화재 역시 직전 우리카드 원정에서 이번 시즌 내내 문제점이었던 원정에서의 좋지 못한 경기력을 한방에 날려버리는 경기력을 보여줬던 만큼 최근 선수들의 경기력이 좋은 모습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 역시 삼성화재의 서브에 충분히 흔들릴 가능성이 높은 한국전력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 삼성화재의 세트 핸디캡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V리그 여자부 케이지씨 인삼공사와 흥국생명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케이지씨 인삼공사는 이번 시즌 육 승 팔 패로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도로공사와의 경기 풀세트 접전 끝에 삼 대 이로 승리를 기록하면서 최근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모습의 인삼공사인데요. 특히 디우프 선수에 대한 의존도가 높고 디우프 선수의 컨디션에 따라 경기 결과가 결정되는 팀인 만큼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 디우프 선수의 컨디션이 좋은 모습입니다. 직전 한국도로공사와의 경기 내용을 보시면 공격 성공률과 그리고 블로킹에서 우위를 보여주면서 승리를 가져간 케이지씨 인삼공사인데요.
디우프 선수가 삼십일 득점에 공격 성공률 삼십팔 퍼센트, 고민지 선수가 십칠 득점에 공격 성공률 오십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고민지 선수가 출전하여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준 직전 경기 인삼공사였습니다. 결국 디우프 선수가 지키는 라이트 자리는 확고하지만 레프트에 출전하는 국내 선수들의 모습이 기복을 보여주는 만큼 국내 선수들의 활약이 조금 더 나와야만 더 많은 승리를 기대할 수 있는 인삼공사입니다. 상대인 흥국생명은요, 십일 승 이 패로 이번 시즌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 내외부적으로 잡음이 많았지만 직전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의 경기에서 삼 대 영 셧아웃 승리를 기록하면서 그동안의 잡음을 경기력으로 보답했던 흥국생명인데요. 경기력이 그렇게 최상이라고 보기는 어려웠지만 이다영 세터와 이재영 선수가 복귀하면서 확실히 공수 모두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흥국생명입니다. 공격 성공률, 리시브, 블로킹, 그리고 서브까지 모두 상대를 압도했던 흥국생명인데요. 김연경 선수가 이십사 득점에 공격 성공률 오십구 퍼센트, 이재영 선수가 십팔 득점에 공격 성공률 삼십삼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팀의 공격 중심을 상당히 잘 이끌어주었던 흥국생명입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이주아 선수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다양한 공격 루트를 보여주었던 흥국생명, 계속해서 여러 옵션을 보여주는 만큼 강팀의 모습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는 흥국생명입니다. 이번 시즌 두 팀의 맞대결 전적은 두 경기 모두 흥국생명이 삼 대 일로 승리를 했습니다. 패배는 하였지만 케이지씨 인삼공사는 상당히 잘 버텨주었던 직전 두 경기, 디우프 선수와 이재영 선수가 매칭되다 보니까 이재영 선수가 꽤나 고전했고요. 인삼공사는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디우프 선수의 체력적인 문제가 아쉬웠습니다. 이번 시즌 두 팀 기록을 비교해보시면 두 팀 모두 시즌 평균 공격 성공률보다 상대전에서 더 좋은 공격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는 이번 시즌입니다. 오픈 공격에서는 확실히 흥국생명이 크게 앞섰는데 결국 인삼공사에서는 디우프 선수를 제외하면 오픈 공격 성공률이 낮은 반면 흥국생명은 이재영 선수와 김연경 선수의 오픈 성공률이 상당히 좋은 이번 시즌입니다. 또 서브, 블로킹 모두 흥국생명이 상대전적 우위를 가져가는 만큼 모두 좋은 기록을 가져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번 경기 역시 가장 중요한 점은 케이지씨 인삼공사가 디우프 선수가 얼마나 체력적으로 버텨주는지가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흥국생명 입장에서는 지난 맞대결 초반 이재영 선수가 고전했던 만큼 이재영 선수의 경기 초반이 중요하다고 보여지네요. 디우프 선수가 있고 최근 수비가 나쁘지 않은 인삼공사인 만큼 셧아웃 패배를 당할 가능성은 낮다고 보여집니다. 홈이라는 이점도 충분히 더 좋은 경기력이 기대되는 인삼공사, 이번 경기 세트 핸디캡 이 점 오를 받는다면 세트 플랜이 상당히 좋아 보이고 원업 기준도 백칠십 초반까지는 충분히 다득점이 좋아 보입니다.
저 김상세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